2025년형 제습기 TOP3 실사용 후기 포함. 제습기 3종 비교 리뷰. 와, 이런 게 있다고? 2025년 최신형 신일 제습기 13리터를 리뷰해볼까 한다. 이 제습기는 정말 컴팩트한데도 강력한 제습력을 자랑한다고 해서 과연 진짜로 얼마나 잘 되는지 바로 한번 사용을 해보기로 한다. 먼저 좁은 공간에 두어도 전혀 부담없는 사이즈다. 강풍 모드로 설정 후 잠시 기다려보니 실내 습도가 빠르게 내려간다. 자동 제습 모드도 테스트해봤는데 오, 습도 조절이 쉬운 게 대박이다. 이거 대박인데? 오늘의 한 줄평 이거 강추임. 와, 이런 게 있다고? 위닉스 뽀송 제습기 12리터 DXT210MPK를 리뷰해볼까 한다. 이 제습기는 하루에 12L까지 습기를 제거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럼 진짜로 얼마나 잘 되는지 테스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습한 방에 두고 작동을 시켜봤는데 오, 실내 공기가 금방 뽀송뽀송해진다. 그리고 빨래도 같이 말려봤는데 오, 훨씬 빨리 마른다. 소음도 생각보다 조용해서 밤에도 문제없겠어요. 이거 대박인데? 오늘의 한 줄평 이거 최고임. 와, 이런 게 있다고? 습기를 잡아준다는 쿠첸 퓨어슬립 제습기 12L을 리뷰해볼까 한다. 일단 크기가 컴팩트해서 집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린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심플해서 인테리어와 잘 맞는다. 가동을 시작했는데 오, 제습력이 대단하다. 물통이 4.5L이라 자주 비우지 않아도 되고 물넘침 방지 기능도 있어 편리하다. 무엇보다 소음이 적어서 취침 모드로 사용해도 전혀 거슬리지 않는다. 바퀴가 있어서 이동하기도 쉬워서 방마다 옮길 때 아주 편리하다. 이거 대박인데? 오늘의 한 줄평 이거 쾌적한 보장임.